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게 될 겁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디모데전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우게 될 텐데, 디모데전서는 이때까지 그 바울이 썼던 음, 편지들과 조금 달라요. 어, 뭐가 다르냐면은 이때까지 바울은 편지를 쓸 때 어떤 지역에 있는 어떤 교회에 편지를 썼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린도 전서와 후서는 고린도 지역에 있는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쓴 것이고, 에베소서는 에베소에 있는 에베소 교회, 골로새서는 골로새 지역에 있는 골로새 교회, 그리고 빌립보서는 또 빌립보 지역에 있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도 마찬가지예요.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썼단 말이죠. 근데 이제 오늘과 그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앞으로 삼 주? 삼 주 동안 살펴보게 될 편지는 교회에 보냈다라기보다는 일 차적으로 어떤 한 특정한 개인에게 보낸 거예요. 어떤 특정한 한 사람에게. 그러니까 오늘 배울 거는 디모데전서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에서만 봐도 알 수 있는 것처럼 디모데라는 어떤 한 개인적인 사람에게 바울이 편지를 쓴 겁니다. 디모데는 지금 에베소 교회에서, 어, 에베소 지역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하고 있는 목회자입니다. 지도자예요. 지도자. 바울이 이렇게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이유는 디모데가 섬기고 있는 에베소 교회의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섬기고 사역하고 있는 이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생겨서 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 디모데에게 아주 개인적으로 쓴 편지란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과연 이제 이 디모데가 섬기고 있는 지도자로 있는 에베소 교회에는 어떤 문제들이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먼저 어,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마게도니아로 떠날 때에 그대에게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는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바울이 보세요. 말절 삼 절 말씀 보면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남아있으라고, 에베소에 남아있으라고 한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다른 교훈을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른 교훈을 이제 사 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신화와 끝없는 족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에베소에 남아있어야 될 목적이 뭐냐니까 어떤 사람들이 신화와 족보들을 교회 안에서 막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이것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에베소에 남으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그런 신화와 족보를 가르치는 사람들을 가르치지 못하게 단호하게 막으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다른 교훈이라고 말하는 신화와 끝없는 족보는 뭘까요? 이게 도대체 뭐길래 바울은 이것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도록 어, 디모데를 머물게 하면서까지 막아야 하냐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이 신화와 족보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신화는 말 그대로 뭐 있, 있지도 않은 얘기지만 사람들이 지어내고 꾸며낸 이야기를 신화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전설 따라 내려온 이야기들, 그렇죠? 우리나라도 단군 신화가 있어요. 호랑이랑 곰이 동물인데 쑥이랑 마늘을 어, 엄청 오랜 시간들 동안, 백 일인가요? 아무튼 정해진 시간 동안 먹고 나서 인간으로 변한다는 거죠. 근데 호랑이는 견디지 못하고 뛰쳐나갔어요, 동굴 밖으로. 근데 곰은 끝까지 견뎌가지고 이제 마늘과 쑥을 끝까지 먹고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남자와 결혼해가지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게 단군이다. 단군이 나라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지금 우리나라 고조선이다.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사람들이 꾸며내고 지어낸 얘기를 사실은 신화라고 얘기합니다. 있을 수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는 얘기들이죠. 근데 어, 지금 여기 에베소 교회도 이런 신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니까 족보에 대한 얘기예요. 족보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신화와 끝없는 족보는 두 가지를 얘기하는, 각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결국 신화처럼 꾸며낸 어떤 족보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누구에 대한 족보 이야기냐? 누구에 대한 족보를 꾸며냈느냐? 했을 때 어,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있잖아요. 그죠? 모세, 뭐 다윗, 어, 엘리야, 여호수아, 다니엘, 뭐 이런 성경 유명한 사람들의 족보가 막 이렇게 사실 기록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거의 기록되어 있는 게 없거든요. 사실 그렇게 없는데 사람들이 막 나중에 막 꾸며내는 거예요. 나는 뭐 엘리야의 집안 사람이고, 뭐, 아, 저 사람은 뭐 다, 다니엘의 후손이다. 뭐 사실 검증되지 않, 검증되지 않은 팩트가 아닌데 그냥 서로 막 지어내, 꾸며내고 지어낸 이야기. 원래 신화가 그런 거잖아요. 꾸며내고 지어내고. 근데 이게 이제 후대 사람들한테 점점 내려오니까 우리 집안이 바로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가 있었던 집안이야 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은 막 증거도 없는데 꾸며낸 이야기만 듣고 우리는 뭐 다니엘의 후, 후계, 다니엘의 후예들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게 막 서로 이게 족보에 대한 신화들이 이렇게 막 끊임없이 전해져 내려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어, 문제가 뭐냐면 사 절 보세요. 사 절을 보면은 이것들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방해한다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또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도리어 이런 것들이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아무런 유익이 없고 오히려 말다툼을 일으킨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서로 검증된 얘기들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팩트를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서로 막 이런 신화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족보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기준이 없어서 서로 자기 얘기가 옳다라고 얘기하고 서로 말다툼을 하게 되고 그 말다툼을 해서 서로 진짜 서로 막, 막 다투게 되고 서로 막 갈라서게 되고 교회가 그렇게 분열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디모데에게 바울은 무엇을 어, 요구하고 명령하고 있을까요? 그걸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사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한 생활을 하기 위해 네 자신을 훈련하라. 몸의 유익, 몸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에 생명을 약속해 줍니다. 먼저 바울은 이 상황에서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그리고 경건에 이르는 훈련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경건 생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뭐가 경건한 생활일까요? 경건한 생활이 뭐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는 거. 경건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하신 일들에 대한 결과와 열매가 뭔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치고 알아가는 것이 바로 경건 생활의 첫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철저히 배워가는 거예요. 배워가는 거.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배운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즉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쓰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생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생활을 바로 경건 생활이라고 얘기해요. 자, 다시 말해보면은 경건 생활을 열심히 하라고 지금 바울이 부탁하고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열심히 잘 배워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잘 배웠기 때문에 그 배운 그대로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해 배운 그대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게 경건한 생활입니다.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그런 경건 생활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가장 중요한 세 번째가 남았는데요. 바울은 왜 디모데에게 이런 명령과 부탁을 하는 걸까요? 제 첫 번째로는 이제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죠. 허탄한 신화와 끝없는 족보를 가지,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을 더 이상 가르치지 못하게 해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러한 상황일수록 네가 경건한 생활의 본이 되라. 그래서 너가 열심히 경건한 생활에 훈련을 해야 된다. 그렇게 훈련하는 모습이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어서 또 잘 가르쳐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 바울은 왜 못 가르치게 막아야 되고 왜 경건한 생활로 본이 되어야 되는지를 왜 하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오늘 이제 어, 시작하기 전에 읽었던 본문이기도 하죠. 삼 장 십오 절인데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여러분, 이것 때문이었어요. 이것 때문. 바울이 이렇게 교회적으로나 디모데 개인적으로나 어려울 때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막으라고 얘기한 것도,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경건에 더 많이 훈련해야 된다는 이유도 바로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이었어요. 자, 그렇다면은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내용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어, 터는 뭐냐니까 건물을 든든하게 붙잡아서 안정화시켜주는 역할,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바로 터가 하는 거예요. 터가 건물을 딱 붙잡게, 붙잡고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거죠. 교회가 진리의 터라는 것은 바로 교회가 진리를 든든히 지키고 교회가 진리를 든든히 보호한다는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기둥은 뭘까요? 기둥. 기둥은 지붕을 떠받치는 것과 동시에 지붕을 저기 멀리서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높이, 높이 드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높이 드는 거. 뭐 들 거 없나? 이 휴대폰밖에 없는데, 어, 이 기둥, 기둥, 제 팔의 기둥이면은 저기 멀리서도 이 휴대폰이, 저기 멀리서도 이 휴대폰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높이 세우는 거죠. 높이 세우는 거. 그래서 저 멀리 있는 사람들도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교회가 그 진리의 기둥이라는 것은 바로 진리를 높이 들어 복음을 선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 진리를 들을 수 있고 어, 볼 수 있도록 선포하는 것을 바로 진리의 기둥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볼 때마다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을 봐야 되냐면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는 그렇게 안 믿는 사람들이 저기 멀리서도 교회를 바라보면은 아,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합하면은 어, 교, 진리의 터요 기둥이라는 것은 바로 거짓 교훈들로부터 진리를 보호하고 지켜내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 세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선포하는 것, 전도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어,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바울이 거짓 그 다른 교훈이죠. 거짓 교훈이 가르치지 못하도록 막아라고 한 이유, 그리고 너 스스로 경건 생활에 열심히 훈련해라, 그래서 본이 되어라고 얘기한 이 모든 것의 이유가 뭐냐니까 교회가 바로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울이 명령한 거예요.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여러분도 교회가 어떤 곳인지 잘 알았으면 좋겠고, 그냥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이 진리를 잘 지킬 만큼의 어디로 뭐가 진리인지 뭐가 진리가 아닌지 이것도 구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진리를 잘 지키기 위해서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뚜렷이 배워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진리를 높이 높이 세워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뭐를 전해야 되냐, 내가 뭘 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지? 그, 그 전해야 되는 그 지식도 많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른들이 왜 그렇게 교회에 와서 막 성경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지 알겠어요? 막 우리 성경 용지 매주 나눠주잖아요. 그거 나눠줘서 어른들이 막 빈칸도 채워가면서 또 전도회별로 공부하는 이유가 바로 이 진리를 분명하게 알아서 이 진리를 지키고, 뿐만 아니라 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진리를 잘 배우려고 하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이렇게 열심히 이제 성경 공부하고 또 설교 시간에 목사님 얘기하면은 정말로 잘 들으려고 하나도 빠짐없이 들으려고 막 이렇게 적어도 가면서 설교도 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배워가지고 어, 진리가 아닌 것들로부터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지켜냈으면 좋겠고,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잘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